아마 오늘이 요한복음 이제 끝나고 다음 달에는 아마 욥기서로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만약 하게 된다면 요한복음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요한복음 다시 3월 달로 다시 또 아마 넘어가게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난주에 요한복음 말씀 그 6장에 있는 그 오병이어의 기적에 대해서, 오병이어의 표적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걸 들었어요. 오병이어의 표적이라는 것이 사람들이 오해를 한다는 거죠. 오병이어의 표적을 베푸니까 사람들이 어때요? 아, 예수님만 따라가면 내가 배고플 일은 없겠다.
배불리 먹고 있어.
예수님만 따라가면 먹고 사는 것, 예수님만 따라가면 모든 게 해결되겠구나 하고 사람들이 생각했다는 거예요.
응.
왜 따라갔다고 했죠? 성경의 표현에 따르면
먹고
먹고
네, 먹고
배불러서.
배불러서.
배부른 까닭에 예수님을 따라갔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날도 똑같아요. 예수님을 여러분 기도의 내용을 들어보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어떤 걸 기도를 하시나요? 대부분 뭐 기도 내용을 들어보면 가장 정말 기도하고 싶은 게 뭐예요? 뭐 수험생들은 합격해달라고 하는 것일 거고요. 취업을 앞두고 있는 사람은 좋은 직장 들어가게 해달라고 기도할 거고요. 대부분 보면 이렇게 육신의 기도들이 많다는 거죠. 뭐 육신의 기도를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예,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을 때 그 육신의 기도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를 살리는 그 영적인 생명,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시잖아요. 예수님을 믿게 해달라는 그 기도, 영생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달라는 그 기도에 더 관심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육신을 위해서 심는 자는 육신을 거둘 거래요. 그죠? 썩어질 양식을 위해서 일하거든, 육신을 위해서 신고 싶거든, 여러분 공부 더 뭐 시험에 합격하고 싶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싶고 아버지 뭐 몸매가 날씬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이 노력하시면 돼요. 시간을 투자해서. 그게 육신으로 거두는 방법이에요. 하지만 영생, 썩지 않는 그 영생을 위해서 심는 거는 우리가 못 심는다는 거예요. 그건 누구 일이에요? 그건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일은 우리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습니다. 많이들 착각을 하는 것이 그거라는 거죠. 예수를 믿는 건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믿게끔 성령이 먼저 오셔서 우리 안에 작업을 해 놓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죄가 무엇인지, 성령이 오시면 죄가 무엇인지, 심판이 무엇인지, 죄가 무엇인지 이걸 깨닫게 하시는 게 성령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병이어의 표적을 많이들 오해를 하니까 예수님이 아예 요한복음에 딱 설명을 다 해놓으셨어요. 요한복음 앞으로 설교할 때는 그거 보고 참고하라고 예수님이 아주 주석서를 써놓으셨다고요. 예, 그게 뭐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은 생명의 떡이시라는 거예요.
아멘.
너희들을 그 부분을 더 설명하기 위해서 만나와 생명의 떡을 비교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배고프면 떡 달라고 하지, 그 배고픔 달라고 하지 만나 달라고 했잖아. 그죠? 하지만 너희들이 생명의 떡 달라고 한 적 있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배고프면 어떻게 해요?
그 배고픔에 굶주리기 때문에 떡이 필요한 걸 알아요. 그런데 우리는 생명이 무엇인지 영생이 무엇인지를 몰라요. 왜? 죄와 허물로 죽은 상태로 태어났기 때문에. 여기에 초등부 아이들이 있어서 이 말이 어려울 수도 있어요. 태어났는데 나는 살아있는데?
응.
아니요. 하나님이 보실 땐 너희들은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마른 해골로 보여요. 여러분, 지나가는 개미들 보세요. 이 개미들 보면 살아있다고 느끼세요?
아니요. 네.
느꼈다면 여러분 쿡쿡 눌러서 죽이지 않죠. 바퀴벌레 살아있어요. 근데 하나님 보실 때는 우리를 뭐 바퀴벌레로 생각, 그렇게 좀 더 오해가 되려나?
채집했는데.
아무튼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생명이 떡이 무엇인지 영생이 무엇인지를 몰라요.
헷갈려요.
영생이 무엇인지를 모르니까 영생 달라고 하나님께 요구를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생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영생.
여러분, 그리고 또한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이 만나 먹은 백성들은 언젠간 다 죽는다는 거죠. 하지만 나 생명의 떡 예수를 먹는 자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자는 영원히 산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니까 누구는 이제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얘기하면 영원히 산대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영원히 산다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 안에는 영생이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도 영생한다는 거예요, 사실. 언제? 언제? 우리 육신은 언젠가는 다 거두잖아요. 죽잖아요. 하지만 언젠가는 예수님 다시 오시면 재림 때 부활의 몸을 입거든요. 예, 영생하는 거예요. 우리가 잠시 눈앞에 안 보이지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그동안 잠들어 있다가 예수님 안에서 있는 영생을 우리가 누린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믿는 자들에게는 죽음이 슬픔이 아니에요. 물론 이제 사랑하는 사람을 더 이상 우리가 눈으로 못 보니까 슬프긴 하지만 믿는 자들에게는 이 영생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영생이 있으면요, 이 영생의 가치를 아는 만큼 행복해져요.
아멘.
개척교회를 해도요, 만약 교인들이 없어도 사모님이나 목사님이 이 영생 알면요, 교인 없어도 상관없어요. 행복할 수 있어요. 기쁠 수 있어요. 진짜 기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영생 모르면 어떻게 해요? 스트레스 받아요. 나는 언제쯤 저렇게 저런 교인 건물을 가져보고 막 저렇게 될 수가 있을까? 그게 더 부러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으로 따지자면 공부 잘하는 학생들을 부러워하진 않겠네요, 우리 애들은. 예.
네.
그러면 <laughs> 어떤 게 부러울까요? 돈 많은 집.
아, 네.
예, 돈 많고, 아, 그건 안 부러워요?
네. 운동.
운동 잘하는 것도 부러워하지 않아요.
축구 잘하니.
왜? 내 안에 예수님으로 만족하는 거예요. 영생이 있으면.
만족 못하겠어요.
예. 영생이 있으면 정말 그걸로 만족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한 삶을 살도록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거예요. 네. 자, 이제 오늘 본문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7장인데요. 요한복음 7장의 그 배경이 되는 건 초막절에 예수님께서 올라가셨다는 거예요. 먼저 오늘 본문 37절과 38절을 여러분 읽겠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네, 예수님이 이제 명절 끝날 그 초막절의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뻘떡 서가지고 외쳤다는 거예요. 소리 질렀다는 거예요. 뭐라고 소리 질렀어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래요. 뭔 말이에요? 예수님이 지금 물장사 하시나요?
아니요.
예수님이 지금 삼다수 팔고 계세요? 네? 목마른 건 내게 와서 마시래요. 왜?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여러분 이때 배는 떠다니는 배가 아니라 사람 신체의 배예요. Stomach예요, stomach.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은 생수의 강이 배에서 흐른대요. 자, 자기 배를 확인하세요. 자기 배를 확인하시고 생수의 강이 흐르고 있어요?
아니요?
삼다수가 나오고 있어요? 네? 안 나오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들려요.
그럼 예수님 안 믿는 거네요?
네.
<laughs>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 근데 갑자기 초막절 끝날 왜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이 말씀하셨을까요? 갑자기?
목말라서.
그냥 나는 세상의 빛이다 뭐 이런 말도 있고 나는 양의 문이다 라는 말도 있는데 왜 예수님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정답. 정답. 목마른 자들을 위해서.
네.
잘난 체 하려고.
야, 예수님 잘난 척 하시는 분이요?
정답.
네.
목마른 자들을 위해서.
목마른 자들을 위해서.
예.
네.
나를 위해서.
네, 여러분 이것이 이해가 되려면 초막절 끝날 행했던 그 행사가 있었어요. 그 두 가지 행사가 있었는데 그 두 가지 행사를 여러분이 먼저 알고 있다면 예수님이 왜 이 말씀을 하셨는지가 이제 이해가 될 거예요. 그리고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란 말씀이 그 왜 이 말씀을 하셨는지 그 배경을 알게 되면 그 의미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배경이 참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초막절이라는 절기가요, 이스라엘엔 유명한 절기가 있죠. 뭐 우리도 절기가 있죠.
유월절.
설날, 추석 하듯이 이스라엘 사람들도 중요한 절기가 있었어요.
네.
가장 중요한 절기가 뭐죠?
유월절. 유월절.
네, 유월절이에요. 유월절이 없으면 이스라엘 정체성이 없어요. 유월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유월절로부터 모든 절기가 다 계산되는 거죠.
수박.
뭐 유월절로부터 50일이 지나면 오순절, 오순절로부터 이제 마지막 그 추수하는 시기가 되면은 그 시기를 뭐라고 하죠?
오순절.
한자로 하면 수장절이라고 하고 오늘 지금 본문 표현으로는 초막절이라고도 하죠.
아,
그죠? 이스라엘이 광야에 나와서 초막에 살았죠?
네.
그죠? 초막 혹은 장막이라고도 하는데, 그죠?
네. 네.
그걸 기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절이 없으면 초막이란 장막이라는 것도 안 등장했죠. 모든 절기는 다 유월절로부터 나왔다는 거예요.
유월절.
유월절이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유월절을 강조하는 이유가 뭐예요? 유월절은 바로 유월절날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하니까 유월절이 참 중요한 거예요.
오.
근데 이 초막절이라는 거는 광야에서 초막을 지은 그것을 기념으로 하는 건데 7일을 보통 보냈어요. 7일. 일주일 동안. 근데 일주일 끝날 마지막 날에 행사를 두 가지를 했대요. 그 두 가지 행사가 뭐와 관련된 거냐면 다 물과 관련되어 있다는 거예요.
물?
물과. 네.
물에 포도주.
첫 번째 행사가 관제가 있는데 보통 관제는 제단에다가 포도주를 붓는 걸 관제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이날 초막절 날은 특이하게 포도주뿐만이 아니라 물도 같이 붓는데요.
네?
물도.
물, 물,
네. 그 제단 안에 그 안에 밖에 있는 그 실로암 연못에서 물을 길러와가지고 제단에 포도주와 함께 물과 함께 이렇게 붓는다는 거죠. 왜 붓느냐? 초막절에 아까 뭐라고 했어요? 곡식을 거두는 시기라고 했죠. 이때 이른 비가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른 비가 내려야 풍성한 수확을 거두거든요.
아,
그러니까 비가 오기를 바라면서 물을 같이 붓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행했던 의식이 있는데 그거는 제단에서 남서쪽 마을에 모짜라는 마을이 있대요.
모짜?
모찌가 아니라 모짜예요.
아,
모짜 마을이 있는데 거기에 느티나무, 시냇가에 심겨진 느티나무를 가지를 베어와요. 가지를 베어와서 제단 남서쪽에다 딱 세워놔요. 그리고 그 느티나무 가지를 빙빙 돌면서 기도문을 외우는 거죠. 낭송하는 거예요. 뭐 어떤 기도문이냐면 호시안나라는 거예요. 호시안나.
호시아요?
호시안나. 뭐겠어요?
호시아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예, 우리를 히브리어라면 호시안나예요.
호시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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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시아나.
예, 호시안나. 호산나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소서.
아이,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면서 느티나무 가지를 뱅뱅 도는 거죠.
호사나.
근데 여러분 시냇물에 심겨진 나무에서 버드나무 가지를 꺾어 오면 여러분 언젠가는 그 느티나무 가지는 말라요? 마르지 않아요?
말라요.
마르게 되죠? 그것을 바라보면서 뭘 바라보는 거예요? 물이 없어 말라가는 그 느티나무 가지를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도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걸 바라보면서 물이 오기를 또한 비가 오기를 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지금 초막절 끝날 이 두 가지의 행사를 보시면서 그 같이 참여하고 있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오늘 본문과 같이 외쳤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이해가 또 되죠? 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셨는지.
네.
그죠? 모르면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이 두 가지 행사 모두 다 비가 내리기를 구한다는 거잖아요. 그죠? 비가 내리기를 구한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비라는 것이 뭐죠?
성경에서 비라는 게 뭐예요?
성령.
성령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명절 끝날 큰 날에 외쳐 이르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 말이 뭐냐? 바로 성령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성령. 그래서 39절에 예수님이 아주 설명을 딱 못 박으셨죠. 뭐라고 했어요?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네. 이게 뭐라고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는 것은 그 배에서 삼다수가 흘러나오는 게 먹는 진짜 마시는 물이 아니라 너희 안에서 성령이 오게 될 거라는 거예요.
아, 이거 성령이 여기서 거야.
성령이. 어떤 자들은? 나를 믿는 자들은, 그런 자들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이 임했어요? 임하지 않았어요?
맞아요.
아직 성령이 임하지 않았거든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이란 말이에요. 부활 승천하기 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예수님이 그러셨죠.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었으면 회개하라고 했죠. 그죠? 마음을 찢으랬어요. 그러면 어떻게 나와요? 어? 마음은 어떻게 찢는 거야?
수술해서.
이렇게 나온다고요. 이걸 문자적으로 알게 되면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도저히 못 알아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 안에 뭐가 일어나요? 혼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믿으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르게 될 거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어떤 반응이 나와요? 40에서 43절까지 읽어볼까요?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네. 그 안에서 다툼이 일어나는 거예요. 혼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 보고 그리스도라고 한 사람도 있었어요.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은. 그런데 대부분 어떤 반응이에요? 야, 진짜 메시아라면 베들레헴에서 나와야지. 그럼 예수님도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걸 알아요, 몰라요?
나왔는데? 몰라.
알아요. 아는 사람도 있어요. 아는 자들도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
그런데 왜?
그는 나사렛 출신이라는 거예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으면 베들레헴에서 낳고 자라야지, 베들레헴에서 나와야지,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나사렛에서 나왔기 때문에 예수는 메시아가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지 않으면, 성령이 오셔서 깨닫게 하지 않으시면 절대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믿지 못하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동시에 살았어도 예수를 믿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그런 생각 한 적 있거든요. 아, 예수님 살았을 때 같이 동시대에 같이 살았던 사람들은 얼마나 좋았을까. 나도 그때 예수님 믿고 이런 힘든 세상 안 살고 그냥 예수 믿어서 천국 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상상 해봤거든요.
네.
네, 누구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겠지만 저는 그런 상상을 해봤어요. 그런데 그 시대에 태어났더라고 해도 성령이 오시지 않으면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믿지 못한다는 거예요. 네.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네. 우리가 그 성령이 오시지 않으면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알아보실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종교와 복음이 갈라진다는 거예요. 종교라는 건 뭐죠, 여러분? 종교라는 거는 기독교도 종교가 될 수 있어요. 어떤 것이 강조되면 내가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깨달았고 어떤 경지에 이를 수가 있다고 하는 게 종교거든요. 유교, 불교, 뭐 모든 종교가 다 그래요. 고등 종교는. 경전을 읽고 그걸 내가 깨닫는 순간 부처가 된다고 해요. 불교에서도. 네. 그런데 복음은 뭐예요? 너가 스스로 깨달아서 나올 수가 없다라는 게 복음이에요. 복음이라는 건 네가 깨닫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인간은 스스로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완전히 종교와 복음이 두 개가 나뉘어지는 거예요. 복음은 성령이 오셔서 우리를 깨닫게 해주셔야 돼요. 아무리 여러분 이 자리에서 제가 그러잖아요. 제 설교에서 죄가 무엇인지 아무리 외쳐도 제가 주로 대상이 거의 타겟팅 이쪽이거든요. 죄가 무엇인지 아무리 외쳐도 죄가 무엇인지를 모르더라는 거예요. 설교를 아무리 했어도 설교를 했었는데 다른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 은혜를 받는데요. 그런데 그 설교를 아무리 들어도 죄가 무엇인지를 모르면 도루묵이라는 거예요. 도루묵. 네. 성령이 임하시지 않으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성령이 언제 임하실까요? 사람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39절 가로에 있는 말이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39절 가로에 있는 말을 아직 안 읽었어요.
네.
39절 전체를 읽어볼게요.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거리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으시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지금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건데 이때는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그들 중에 계시지 않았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언제 성령이 임한다는 거예요? 가로 안에 있는 말을 바꿔 한다면? 네? 네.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성령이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의 영광은 뭐예요?
네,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십자가와 부활. 예수님께서 낮은 인간의 몸으로 오셔가지고 자기의 죄가 아니에요. 우리의 죄를 그 안에 하나님이 밀어 넣으시고 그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대로 내버려 두셨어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하늘 보좌로 올리셔서 그 하나님 우편에 앉게 하셨잖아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라는 거죠. 예, 그 영광에서 끝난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 영광을 받으신 예수님께서 아버지로부터 받으셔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뭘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보내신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2장 33절을 보세요. 사도행전 2장 33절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하나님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시매 약속하신 성령을 감사합니다.
아버지께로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여러분, 사도행전 2장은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니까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져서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대상으로 요엘서 2장을 배경으로 설교를 했어요. 요엘서 2장이 뭐예요, 내용이? 모든 만민에게 말일이 되면 내 영을 부어주겠다는 거예요. 그것이 실제가 된 날이 언제냐? 바로 이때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우리로 하여금 아버지께로 받아서 너희에게 뭘 지금 주셨다는 거예요?
성령.
그 성령을 주셨다는 거예요. 또 에베소서 4장 8절을 볼게요. 에베소서 4장 8절. <coughs> 못 찾으신 것 같은데?
에베소서 어디 해놨어요?
네, 그렇죠. 자, 4장 8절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4절 8절. 에베소 4장은 성령에 관한 그 글인데요. 4장 8절에 뭐라고 했냐면 시편을 인용했어요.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그러니까 그라는 것은 예수님이죠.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여 올라가셨을 때 사로잡혔던 자들, 그러니까 사로잡혔던 자들이 누구냐? 누구에게 사로잡혔냐? 마귀에게 사로잡혔던 자들을
네.
다시 예수님께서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뭘 선물로 주셨다는 거예요. 뭘 선물로 주셨다?
성령.
성령을 선물로 주셨다는 거예요. 선물로. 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오시면 우리가 이제 죄인인 걸 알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된 사람들은 더 이상 자기를 의지하지 않고 예수님만을 의지한다는 거죠. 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살고 계세요?
아니요.
<laughs> 자신 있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직 성령이 오시지 않았으니까 우리 소녀리에게는.
네.
그죠? 그걸 기다린다는 거죠. 근데 예수를 믿는 우리 할머니라든지 엄마라든지 물어볼게요.
네.
예, 그렇게 살고 계세요?
네.
아니요.
네, 솔직한 고백 감사드려요. 네, 때로는 우리가 그래요. 우리가 살다 보면요, 그럴 때가 있어요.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늘 좀 말씀과 삶이 따로따로 노는 듯한 사람도 있어요. 그게 뭐 때문에 그러냐? 우리가 분명한 것은 복음이 무엇인지를 몰라서 이제 그렇게 사는 사람도 있고요. 그리고 복음을 아는데 내가 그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의지하지 않고 살지 못하다는 느낌을 받는 건 날마다 우리가 그 목마름을 다른 데다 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갈증이 나면, 특히나 고기나 쌈장 먹고 나면 갈증 나요, 안 나요?
나요.
갈증이 나죠? 갈증이 나면 뭘 마셔야 돼요?
물이요.
몰라.
물을 마셔야 돼요.
네.
콜라나 이런 걸 먹으면 다시 목말라요, 안 목말라요? 안 목말라요. <laughs> 목마르지 않아요.
네. 네.
예? 다시 목말라요. 근데 이때 물을 충분히 마시게 되면 이제 더 이상 갈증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콜라 한 통이 쉬마려워요.
근데 대신 쉬는 마렵겠죠. 예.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도 살다 보면요, 인생에 있어서 우리 사마리아 성 여인을 봤죠.
네.
그 사마리아 성 여인은요, 남편이 있으면 모든 게 다 해결될 줄 알았어요. 근데 이 남편도 해결 안 하니까 첫 번째 결혼해서 실패하니까 두 번째 남편, 두 번째 남편도 이게 안 되니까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그리고 또 여섯 번째 남편도 있었어요.
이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그런데 그 남편으로 해결돼요?
아니요.
해결이 안 되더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목말라.
몰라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는데 하나님이 채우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걸 다른 걸로 채우면 우리 안에선 늘 뭐가 일어나요? 목마름이 일어나요.
목마르.
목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그 목회 가운데 하나님이 채우시지 않으면 무슨 목마름이 와요? 다른 데로 목마름을 채우더라는 거예요. 교회 성장이라든지 어떻게 하면 교회가 빨리 성장할 수 있을 건지, 어떻게 하면 교인들이 많아질 건지 여기에만 초점을 두더라 이 말이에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 그 목마름을 하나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찾아가서 그 성령으로 채우시면 그 목마름이 채워지면 해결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셔라.
아멘.
내게서 와서라. 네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그 말씀을 믿으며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이런 자들은 그 목마름이 해결되니까 늘 감사한 거예요. 기쁨이 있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 안에 그 기쁨이 없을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고 말씀하신 주님, 주님 우리에게 그 목마름을 해결해 주세요. 날마다 날마다 그 성령께 의탁하고 의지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 방법밖에 없어요. 그렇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